음, 오, 음, 음. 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와, 무슨 물고기지? 오, 오, 어, 오, 오. <laughs> 놀랬어요. 아니, 얘는 바로 개복치네요. 귀여운 물고기, 개복치 물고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접어보도록 할게요. 오, 꽝, 아! 네. 자, 책에서 한 번씩 나오는 개복치 물고기 깜짝깜짝 잘 놀랜대요. 오늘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개복치 물고기를 접어보도록 해요. 색종이는 색종이 한 장 크기를 반으로 잘라서 반장의 색종이만 준비해 주시고요. 흰색 색종이가 있다면 개복치에 눈을 붙여줄 수도 있어요. 없, 없, 없다면 그냥 일반 검정펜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풀, 가위. 나는 눈을 그냥 그려줄 거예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풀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흰색으로 눈을 만들어 줄 분들은 가위랑 흰색 색종이까지 준비해 주세요. 자, 간단하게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서 이번에는 세로로도 반을 접어줍니다. 자, 왼쪽 편 가운데 선에 맞춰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두고 세로선을 중심으로 위쪽에 삼각형이 되도록 가운데로 모아 접어주세요. 자, 쓱쓱쓱 이렇게 길쭉한 집 모양이 되었나요? 자, 이제 아래쪽 부분을 여기까지 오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을 접었죠? 자, 이번엔 그대로 한 번 더, 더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 이번엔 돌려서 가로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자, 가운데로 모아 접기. 위쪽, 위쪽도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잘 오고 계신가요? 자, 뒤쪽 모양, 앞쪽 모양. 자, 여러분들이 접은 것과 제가 접은 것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앞뒤가 똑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잘하고 있어요. 끝! 자, 이번에는 여기 보면 줄이 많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 첫 번째 줄 바로 옆쪽에 두 번째 줄 있죠? 여기 두 번째 줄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손가락을 첫 번째, 두 번째 칸까지 넣어서 위쪽으로 가운데 선이 위쪽 선에 일직선으로 되도록 맞춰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아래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이 왼쪽 세로선에 맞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살짝 펴볼게요. 보이시죠? 여기 대각선으로 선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자, 그대로 얘를 접어주세요. 자, 이 끝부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아랫부분도 살짝 접어서 뾰족하게. 자, 뒤집어 볼까요? 짠! 벌써 개복치의 모양이 완성이 되어가죠? 전 기다란 개복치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멈추시면 돼요. 그리고 눈과 입을 완성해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선 따라서 한번 접어줍니다. 짠! 자, 로켓 변신! 뾰! 갑자기 개복치가 로켓으로 변신했어요. 어떻게 된 거지? 한 번 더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슝! 자, 두 번 접는 거예요. 두 번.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한 번 이렇게 접고요. 두 번.
자, 그럼 돌려볼게요. 슝! 귀여운 통통한 개복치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풀을 사용해서 풀을 사용해서 뒤쪽 여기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이 뾰족한 부분 여기를 가위로 입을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잘라서, 보이나요? 네모 모양으로 잘라서 이렇게 입을 완성해 줬어요. 음빠, 음빠. 자, 개복치의 귀여운 입이 완성. 자, 이제 눈을 바로 그리실 분은 여기다가 눈을 그대로 그려주시고, 조금 더 눈을 잘 보이게 하려면 흰색 바탕에다가 개복치가 잘 놀라기 때문에 놀란 표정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려볼게요. 짠! 이제 풀을 사용해서 그대로 붙여주세요. 자, 입이 여기니까 조금 뒤쪽에다가 짠! 붙여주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오, 육, 아, 깨꼬닥. <laughs> 개복치는 금방금방 놀래니까 예, 푹, 아! 귀여운 개복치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완성하셨나요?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귀여운 물고기 개복치를 한번 색종이로 접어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